Come on, come on. 어, 추운데? 추워, 추워, 추워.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니, 촬영이 delay가 돼가지고 잠깐 얼굴 비추러 왔습니다. 하늘 진짜, 하늘 진짜 파랑임. 네, 오늘 스케줄이 있어요. 지금 촬영이 delay가 돼가지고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 바로 앞에 지금 우리 매니저 형이 있는데 저를 지그시 바라보고 있네요. 보여주고 싶지만 아무튼 하늘 진짜 파랗죠? 완전 지금 파란 배경입니다, 여러분. 하하, 춥다 춥다. 너무 춥다. 여러분 뭐 하고 있어요? 아, 저 따뜻하게 입었어요. 멤버들은 지금 쉬고 있고. 화보요? 화보 아니에요. 일하고 있어요. 아이고. 나 밖에, 밖에? 밖에 있어요? 분명 서울은 별로 안 추웠던 것 같은데 여긴 춥네. 밖에 돌아다니는 중. 춥지 않아요? 이따 봐. 그래, 이따 봐. 어? 아, 맞다. 썸네일을 안 바꿨네? <gasps> 바본가? 아니, 이 유튜브 라이브는 썸네일을 지정을 해야 되더라고요. 아, 바꿀 수 있나?
오늘도 입술이 없네. 추워 보임. 추워, 추워요. 어케 바꿔 시작할 때 지정을 하고 키더라고요. 바꿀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날씨가 언제 따뜻해지려나요? 왜 이렇게 얇게 입으셨죠? 왜냐면 전 오늘 밖을 이렇게 걸어 다닐 줄 상상도 못했습니다. 여기 하늘에 구름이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진짜 일도 없음. 아, 오늘 이 하늘을 그 썸네일로 해야겠다. 근데 바꿀 수 있는지 모르겠네. 오늘 하늘 완전 How are you today 아닌가요? 무슨 촬영이지? 눈화장 했는데. 저 눈화장 원래 하는데요. 오늘 저희 라이브가 있습니다. 아, 그 하늘빛에 받아가지고 머리색이 blue black 같다고요? 필터 안 꼈어요. 아, 또 필터를 한번 껴볼까? 내 최애 필터. <laughs> 염색한 줄 알았다. 아, 염색하긴 했습니다. 저 그 빨간 머리하고 머리색이 좀 빠지니까 약간 갈색빛이 돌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그, 어, 까망, 까망으로 한번 덮긴 했어요. 물이 계속 빠져요. 내일 아침 여덟 시 수업이 중요한가 N.Flying이 중요하지. 그렇지. 아, 어제 저기 운동 끝나고 회사에서, 아, 오디션 갔다가 회사에서 작업하다가 저녁 밥 먹으려고 그랬는데 마침 희영이도 저녁밥을 먹어야 돼가지고 오랜만에 희영이랑 저녁밥을 먹었죠. 그리고 다시 들어와서 회승이랑 녹음을 했습니다.
나 오빠한테 들려서 산책당하는 기분이야. 추워도 산책하고 그래야죠. 솔직히 그 밈 희영구가 아이, 저도 알고 있었죠. 배운 거 아닙니다. 알고 있었습니다. 나가야 되는데 귀찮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지금 산책시켜주고 있잖아요. 손 시렵다. 제가 알고 쓴 거죠. 뭘 내가. 산책 말고 퇴근시켜주세요. 그건 제 영역이 아닙니다. 제 영역이 아니에요. 어디 가는 중 아니고요. 그냥 주변 돌아다니고 있는데 갈 데가 없네요, 여기. 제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오늘의 오오티디. 오오티디? 오오티디? 삼 년 만에 우리 유월에서 홍콩에서 만나요. 홍콩에서 만납시다. 재밌을 거예요. 집 구경시켜달라고요? 여기서 집 가려면 꽤 먼데. 동성이랑 커플 오시죠. 저 크림색 기타 샀는데 이름 지어달라고. 크림이요. 오티디. 뭡니까? 오티디 뭐예요? 알려줘요. 아니, 배우면 되지. 아, 오늘의 옷. 오오티디. 왜 오늘의 옷이지? 오오티디가? 아, 정말 그냥 가르쳐 줄 수도 있지 뭘. 또 그거 가지고 또 모른다고 놀리고 그러려고 진짜. 오오티디 오늘 뭐 입었냐고. 오늘 뭐 입었는지는 알려줄 수가 없습니다. 하여간 진짜 놀릴 생각만 이렇게 그냥. Outfit of the day. 오케이. 삐진 거 아닙니다. 오늘 뭐 입었는지 비밀이에요. 나중에 보여줘, 나중에 보게 될 겁니다. 우리 노, 오빠도 우리 놀리던가, 오케이? 두고 보자. 놀릴 기회를 놓치지 않겠어. 오티디도 모르면서 봉준호, 손흥민 쭈고를 알았다고. 아, 정말.
뭘 또 뭘 두고 봐. 저 지금 계신 곳이 어디냐고요? 여기는 김포입니다. 네. 립스틱을 발라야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저는 왜 맨날 입술 색이 없을까요? 안 들고 다녀서. 뭐 여튼 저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너무 춥다. 머리도 이쁘게 했는데 망가지면 안 되니까 오늘 다들 화이팅 하시고 저 잘하고 올게요. 알겠죠? 바이.